안녕하세요. 나살린입니다. 오늘은 향연의 두 번째 시간, 사랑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에로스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지난 시간에 이어 2막과 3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인물들이 상당히 흥미로워요. 소크라테스, 디오티마, 알키비아데스. 자, 이들이 벌이는 향연. 이들은 어떤 향연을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막 소크라테스와 디오티마의 연설. 향연의 연설자들은 앞선 연설자들의 내용을 확장하거나 비판하면서 자신의 연설을 시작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소크라테스가 등판하여 연설을 하기 시작하죠. 소크라테스의 연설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부분은 아가톤을 논박하는 부분, 두 번째는 디오티마라는 지혜로운 여인에 의해 자신도 비슷한 방법으로 논박을 당했다는 부분, 세 번째는 디오티마의 에로스 사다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 동성애적인 경향이 강한 아가톤의 향연장에서 디오티마라는 여인을 사랑에 대한 권위자로 등장시켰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은 이 향연장에 참석하여 자신의 논증을 전개해 나가고 있는데요. 한편 디오티마는 부재한 상태에서 자신의 논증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즉, 디오티마라는 이 여인은 정신적인 이미지로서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름을 분석해보면 디오는 제우스, 티마는 존경하다를 의미합니다. 즉, 디오티마는 제우스의 존경을 얻은 여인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남성 중심의 향연장에서 물리적 실체를 드러내지 않고 정신적 이미지로서 자신의 논증을 해나가는 신비한 여인 디오티마. 이는 아마도 그녀가 말하는 임신과 출산, 불멸성과 에로스의 상승의 전체 과정, 그리고 제우스의 권위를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2막의 첫 번째 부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앞서서 연설했던 아가톤의 의견에 반론을 제기하면서 연설을 시작합니다. 아가톤이 뭐라고 그랬죠? 아가톤은 에로스가 신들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훌륭하기 때문에 이끌린다고 했습니다.
에로스라는 말보다는 사랑이라는 말이 이번에는 더 와닿아서 사랑으로 고쳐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아가톤에게 묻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면 뭐뭇의 사랑이 아니냐? 즉 이 말은 뭐뭇에 대한 사랑이 아니냐를 묻는 말입니다. 즉 연인에 대한 사랑, 아름다움에 대한 사랑 등. 일반적으로 표현하면 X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이죠. X에 대한 사랑은 X를 욕망한다는 것이고 X를 욕망한다는 것은 X를 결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랑이라는 것은 자기가 결여한 X를 욕망하는 것입니다. 에로스로 바꿔 말하면 에로스는 결국 자기가 결여한 X를 욕망하는 것이 되는 거죠. 아가톤이 에로스가 아름다운 것에 대한 것임을 표방했으므로 에로스는 아름다움을 결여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아름다운 것은 좋은 것이기도 하기에 결국 에로스는 아름답고 좋은 것을 결여하고 있다는 결론이 내려집니다. 아가톤이 에로스를 아름다운 신이라고 한 것은 에로스를 사랑의 대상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에로스는 사랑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주체라고 전환을 시키죠. 그래서 에로스는 아름답지도 좋지도 않습니다. 아름답고 좋음을 추구하는 것이죠. 이는 그것, 즉 아름답고 좋음의 결여를 말합니다. 이에 아가톤은 자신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는 무지를 고백하기에 이릅니다. 이게 소크라테스의 논증의 특징이죠. 자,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디오티마라는 신비한 여인이 등장하는데요. 소크라테스가 그 여인에게서 배운 에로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디오티마라는 여인은 실존 인물인지는 불분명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아가톤을 논박했던 것처럼 자신도 디오티마에게서 논박을 당했다고 말합니다. 아가톤의 난처한 처지를 위로해 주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디오티마의 이야기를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좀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로스의 존재 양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톤과의 논변에서 에로스는 아름답지도 좋지도 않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에로스는 어떤 존재일까요? 디오티마는 에로스는 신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멸하는 존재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중간자에 해당하는 다이몬과 같다고 말을 합니다.
에로스는 중간적인 존재로서 아름답지도 추하지도 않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플라톤의 중요한 특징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플라톤은 무엇이든 세 가지로 나누는 걸 좋아합니다. 인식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인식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인식, 무지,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의견입니다. 인식은 있는 것을 그 대상으로 하고 무지는 없는 것을 그 대상으로 삼습니다. 그러면 무지도 인식도 아니면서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능력인 의견, 이 의견의 대상은 무엇일까요? 존재와 비존재 사이에 있는 어떤 것입니다. 에로스와 유사한 성격을 갖죠. 이러한 구분은 향연에도 등장을 합니다. 신적인 것과 인간적인 것, 불멸인 것과 사멸적인 것, 그 사이에 불멸도 아니고 죽는 것도 아닌 중간적인 존재가 있다는 것이죠. 즉 다이몬이라는 존재입니다. 이 다이몬은 중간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신들과 인간 사이에서 신들의 말을 해석하고 통신하는 역할을 합니다. 에로스라는 다이몬을 통해 신은 자신의 경배자를 갖게 되었고 인간은 신적인 세계를 상상하며 그런 세계에 이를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에로스의 기원과 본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로스의 이런 중간자적인 성격은 출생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에로스를 페니아와 포로스의 자식으로 보는 신화적 설명을 하죠. 페니아는 빈곤의 여신으로 기피의 대상입니다. 포로스는 풍요와 계책의 신입니다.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생일을 축하하는 축하연 자리에서 초대받지 않은 페니아가 술에 취해 자고 있는 포로스를 발견하고 옆에서 하룻밤 동숙한 후에 에로스를 출산합니다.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생일날 수태되었기에 에로스는 그 여신의 시종이자 미를 사랑하는 자가 되었고 페니아와 포로스의 자식이므로 이 둘의 성격을 동시에 가지는 이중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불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죽는 것도 아니면서 풍부함과 빈곤, 아름다움과 추함 사이에 있습니다. 또 지혜와 무지 사이에 있으면서 늘 지혜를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에로스는 무엇을 욕망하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자는 그것을 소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고 합니다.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자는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것을 욕망한다는 논리입니다. 아름다움은 또한 좋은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욕망하던 아름다운 것들을 소유하게 될 때 실제로 그는 무엇을 갖게 된 것일까요? 바꿔 질문하면 좋은 것들을 사랑하는 자는 무엇을 욕망하는 것일까요? 그 대답은 좋은 것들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로스의 목적은 좋은 것을 자신 속에 늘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에로스의 목적이 좋은 것을 자신에게 늘 갖고자 하는 것이라면 에로스는 어떤 방식으로 어떤 종류의 행위를 통해서 그것을 이루고자 할까요? 디오티마는 그것은 몸에 있어서 그리고 영혼에 있어서 아름다운 것 안에서의 출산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도 추한 것 안에서 사랑의 결합을 바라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것 안에서 결합하기를 바라죠. 달리 말해서 출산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의 존재가 조금이나마 불멸성에 도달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이 근본적으로 피할 수 없는 충동, 즉 자연의 영역 내에서조차 우리의 자연적 한계를 넘어가고자 하는 강렬한 갈망입니다. 물론 디오티마는 육체적인 출산과 정신적인 출산을 구별을 하죠. 육체적인 임신을 한 자들은 육체적인 사랑을 지향하며 그래서 자식을 출산하는 방식으로 불사를 추구하고, 정신적인 임신을 한 자들은 분별이나 덕을 자식으로 뒤에 남긴다고 합니다. 디오티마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정신적인 출산입니다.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갈까요? 에로스는 신적인 것도 아니고 인간적인 것도 아닙니다. 풍요로운 것도 아니고 결핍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즉 중간자적인 존재입니다. 이런 에로스의 존재는 그의 출생과 관련이 있죠. 빈곤의 여신 페니아가 어머니이고 풍요와 계책의 신인 포로스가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에로스는 좋은 것을 자기 자신 속에 늘 갖고자 하는 욕망을 목적으로 갖습니다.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아름다운 것 안에서 출산하기를 꿈꿉니다. 이 출산을 통해서 불멸성을 지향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향연의 백미라고 하죠. 에로스의 사다리라고 부르는 부분으로 디오티마는 이것을 최고의 비라고 표현합니다. 최고의 비가 보여주는 단계적인 상승은 혼에서의 출산을 도모하는 자들이 거치는 지적인 성숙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성숙 과정을 에로스의 발전 5단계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갑니다. 첫 번째 단계는 처음 젊은 시절의 에로스적 활동의 단계입니다. 먼저 한 개인의 아름다운 몸을 사랑하고 그 개인과의 아름다운 대화를 갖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개별적인 육체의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에로스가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개별적인 육체의 아름다움을 사랑하다가 모든 몸에 존재하는 하나의 동일한 아름다움을 사랑하게 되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일단 이를 이해하게 되면 모든 아름다운 몸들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의 몸에 집착하는 욕정을 경멸하게 됩니다. 이는 에로스가 질적인 변모를 시작하는 거죠. 세 번째 단계는 아름다운 영혼에 이끌리는 단계입니다. 비록 몸은 보잘것 없을지라도 훌륭한 영혼을 지니고 있는 자들에게 이끌리게 되는 단계입니다. 이로써 그는 그를 움직이는 것들이 몸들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사람들의 영혼 속에 있는 아름다움이고 그들의 육체적인 매력이 아니라 품성의 훌륭함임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는 사랑받는 자의 행실과 관습을 보고 그것이 아름다운 앎에 의해 형성된 것임을 깨닫게 되는 단계이죠. 그리고 네 번째 단계로 이행을 하죠. 궁극적으로 특정한 암들 밑에는 아름다움의 큰 바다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즉 특정한 앎으로부터 전체에 대한 앎으로, 사실상 앎으로부터 앎으로 나아가게 되는 단계입니다. 잠시 숨을 돌린 다음에 디오티마는 소크라테스에게 최대한 주의를 기울이도록 당부합니다. 하나의 몸으로부터 몸들로, 몸들로부터 영혼의 행실로, 행실로부터 앎으로, 앎으로부터 지혜로, 적절한 단계들을 적절한 방식으로 통과한 사랑하는 자는 갑자기 놀라울 정도로 아름다운 것을 직관하게 됩니다.
즉, 사랑하는 자가 아름다운 것이 아닌 아름다움 자체를 보게 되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그 아름다움 자체는 영원하여 생성 소멸하지 않고 불변합니다. 이데아라고 표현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아름다운 것 자체를 직관하게 되면 진짜 덕을 낳고 기르게 되어 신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어 불사자가 됩니다. 1단계에서 4단계까지는 개별자 영역에 머무는 수평적인 운동을 나타냅니다. 이는 변화라기보다는 확장에 해당되죠. 그런데 5단계에 이르러 갑자기라는 말이 등장하며 갑자기 아름다움 자체를 통찰하게 됩니다. 이는 앞선 4단계와는 다른 사유 방식을 나타냅니다. 더 이상 개별자 영역이 아니라 탈개별화되는 영역이죠. 더 이상 수평적인 운동이 아니라 점핑하는 수직적인 운동을 나타냅니다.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에로스는 이데아를 지향해가는 경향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로스는 우리가 개별적이고 특수한 자아를 잇고 거대한 세계의 일부가 되도록 밀어붙이는 힘입니다. 에로스는 좋은 것을 영원히 소유하고 싶은 욕망입니다. 이는 아름다운 것 안에서 출산함으로써 가능한 것입니다. 이 출산이라는 것은 죽을 운명에 처한 것들이 불멸성에 도달하는 방식이기도 하죠. 에로스의 사다리를 올라 아름다움 자체를 본 사람은 아름다움 자체를 닮고자 합니다. 진리의 아름다움을 향한 열망. 에로스는 결국 아름다운 사람과 아름다운 삶을 만드는 진리에 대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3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3막에서는 드라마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술 취한 알키비아데스가 아울로스를 부는 소녀와 함께 등장을 합니다. 향연 초입에 연설을 시작하기 전에 아울로스를 부는 소녀를 물리침으로써 진지한 분위기를 형성했던 것이 일시에 무너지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고대 아테네의 풍운아 알키비아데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연에 등장하는 알키비아데스의 나이는 약 34살입니다. 이때는 그가 헤르메스상 훼손 사건에 연루되고 시켈리아 원정에 실패하기 약 1년 전 상황입니다. 알키비아데스는 아테네 장군이자 정치가로 개인적인 야망과 방탕한 생활 방식 때문에 아주 유명했습니다. 그는 아테네 사회에 극단적인 민주주의자들에 의해 힘을 구축했고 낡은 귀족 정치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수호자를 자처했습니다. 그의 외적인 아름다움은 소크라테스의 추한 외모만큼 전설적입니다. 그는 변절, 추방, 귀환 요청 등의 사건들을 일으킨 후 기원전 404년 소아시아의 어느 지역에서 아테네의 과두정의 사주를 받은 것으로 추정이 되는 페르시아의 자객에 의해서 암살이 됩니다. 향연에서 아폴로도로스와 아리스토데모스가 회상하는 시점이 이 알키비아데스가 살해된 직후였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마 그의 죽음에 대한 최신 뉴스가 그에 대한 호기심과 그가 참여한 향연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을 것이라고 추정이 되죠. 예나 지금이나 가십거리는 최고의 화제를 불러일으킵니다. 자, 알키비아데스의 등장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키비아데스는 향연에 초대받지 않고 갑자기 스스로 왔습니다. 아가톤을 찬양하기 위해서 왔지만 거기서 자신이 사랑과 분노 그리고 질투심의 복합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는 소크라테스를 발견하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는 사랑에 대한 연설을 하도록 권유를 받지만 사랑보다는 소크라테스를 찬양하기로 합니다. 유명한 실레노스의 비유로 시작합니다. 이는 향연에서 가장 유명하고 자주 인용되는 구절입니다. 모상은 우스개를 위해서가 아니라 진실을 위해 이용될 것이네. 나는 그분이 조각가의 작업장들에 앉아있는 이 실레노스들과 가장 비슷하다고 주장하네. 목적이나 피리를 들고 있는 것으로 장인들이 만들곤 하는 그것들 말이네. 그것들을 양쪽으로 열어젖히면 안에 신들의 상들을 갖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지. 그런가 하면 나는 또한 그분이 사티로스인 마르시아스와 닮았다고 주장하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 선생님, 적어도 외모에 가난한 선생님이 이것들과 비슷하다는 데는 선생님 스스로도 아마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실 겁니다. 이 인용에 따르면 소크라테스는 사티로스의 왕인 반은 인간이고 반은 염소인 실레노스와 사티로스 마르시아스의 모습을 닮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외적으로는 추하지만 안을 보면 아름다운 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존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알키비아데스의 이야기는 주제 측면으로 볼 때 디오티마에 의해 묘사된 사랑의 본성과 사랑의 상승을 인간의 영역으로 옮겨놓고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소크라테스를 유혹하고자 하는 알키비아데스의 시도가 디오티마의 사랑의 5단계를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알키비아데스 유혹의 첫 번째 시도는 아름다운 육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는 디오티마의 에로스의 사다리 첫 번째에서 두 번째로 이행하는 단계입니다. 알키비아데스가 자신의 아름다운 몸을 소크라테스가 접촉할 수 있도록 만듦으로써 그를 유혹하고자 시도를 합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반응을 보이지 않죠. 그러자 더 직접적인 접촉을 모색합니다. 알키비아데스 유혹의 두 번째 단계는 디오티마의 에로스의 사다리 두 번째와 세 번째의 과도기적 단계를 보여줍니다. 즉 아름다운 영혼의 드러남에서부터 아름다운 앎으로의 이행과 유사합니다. 그는 소크라테스가 자신에게 유일하게 가치 있는 사랑하는 자이며 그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줌으로써 감사를 표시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합니다. 그의 목적은 가능한 한 최선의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합니다. 또한 알키비아데스는 소크라테스의 추한 육체 아래에 놓여있는 아름다움을 보게 됩니다. 그가 소크라테스에게 이끌린 이유는 바로 그의 내적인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죠. 포티다이아와 델리온 전투에서의 용맹스럽고 이타적인 소크라테스에 대한 설명은 디오티마의 에로스의 사다리 세 번째에서 네 번째 단계로, 즉 아름다운 앎에 대한 관조로부터 한없이 지혜를 사랑하는 가운데 아름다움의 큰 바다에 대한 앎으로의 이행을 암시합니다. 알키비아데스 자신은 아직 갈 길이 멀고 여전히 세 번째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소크라테스의 행동 속에서 모든 덕, 즉 인내, 자제, 용기, 겸손, 분별을 인지하게 됩니다. 여기서 알키비아데스가 묘사하는 소크라테스는 네 번째 단계에 있고 한없이 그리고 굳세게 지혜를 사랑하는 자입니다.
디오티마의 5번째 단계에 아직은 도달해 있지 못할지라도 소크라테스는 여전히 굳건한 태도를 보이고 있어서 갑자기 어떤 것을 직관하는 단계에 도달하리라는 암시를 줍니다. 결국 알키비아데스는 소크라테스를 유혹하는 데 실패를 했다고 말을 하죠. 그의 실패는 소크라테스와 소크라테스적인 지혜의 한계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소크라테스가 에로스의 입문자를 5단계로 안내하는 역할은 할 수 있지만 결국 알키비아데스가 아름다운 말과 행위들을 산출하도록 할 수는 없었다는 것이죠. 알키비아데스의 연설은 그가 여전히 소크라테스를 사랑하는 것으로 보였기 때문에 참석자들로 하여금 웃음이 터져 나오게 합니다. 이어서 갑자기 향연장은 난장판이 됩니다. 이에 대부분 향연장을 떠납니다. 이 향연 이야기를 전달하는 전달자인 아리스토데모스도 곧 잠이 들었습니다. 새벽녘에 수탉의 울음소리에 깨어보니 아가톤, 아리스토파네스, 소크라테스 이 세 명이 여전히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아가톤과 아리스토파네스는 졸다가 잠이 들었고 소크라테스만이 깨어 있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일어나서 리케이온에서 씻은 후 평소와 다름없이 하루를 보냅니다. 소크라테스가 마지막까지 깨어 있다가 떠났다는 것, 그리고 평소와 다름없이 하루를 보냈다는 것은 이야기의 종결보다는 같은 것의 반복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깨우침의 가능성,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결말 없음은 향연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문학적인 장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로써 향연이 끝이 났습니다. 에로스가 좋은 것이 늘 자신에게 있기를 바라는 욕망이고 그것을 달성하는 방법은 아름다운 것 안에서의 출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늘 자신에게 있기를 바라고 아름다운 것 안에서 무엇을 출산하기를 바라십니까? 즉, 여러분의 에로스는 어떤 것입니까? 지금까지 향연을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저는 나살린이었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 꼭 부탁드립니다.